동전점은 사주명리와 또 다른 점술입니다. 사주명리보다 역사가 더욱 오래된 점술입니다. 과거 삼국지의 유명한 일화, 유비가 제갈공명을 만나기 위해서 이 점술을 가지고 이 점을 쳤을 때 이, 이번에는 제갈공명을 만날 수 있다고 이 점괘가 나왔죠. 이게 아주 유명한 일화인데, 이 동전점은 앞으로 일어날 일, 미래를 예측하게 될 수 있는 점술 형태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말띠운세 이 동전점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동전점은 미리 앞으로 일어난 일을 예측하는 점술 형태입니다. 이천이 년, 구십 년, 칠십팔 년, 육십육 년, 오십사 년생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 년생부터 시작합니다. 친한 사람, 가족을 뜻한다. 가정이란 부부를 중심으로 부모, 형제, 자매를 구성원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구성원 중에 그 중심은 부부이다. 주부 역할이 중요하다. 개인은 남편의 사회활동을 돕는 내조, 가정화목, 자녀들의 교육, 현모, 양처를 나타내는 상이다. 남자는 바깥에서 열심히, 남녀가 아주 각각의 위치를 바로 지켜나가야 된다. 가정의 안녕과 행복을 가져오게 된다. 뭐 내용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가정이 이제 편안해야 뭐 사회활동이 뭐 나의 밖에 나가 일이 잘 된다 그런 내용 같아요. 운세. 사회의 모든 것은 가정에서 시작된다. 그 기초가 안정되지 못하고 흔들리게 되면 사회 전체에 피해를 주게 된다. 가정이 불화하면 사회활동에 큰 지장을 받게 된다. 주어진 역할을 분명히 해야 하는 책무를 지녀야 한다. 내부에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다. 가정 내에서 형제간의, 부부간의 애정, 문제, 갈등, 가족 건강, 내부를 잘 살펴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한다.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하든지 뭐 친한 사람과의 불화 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이천이 년생은 이제 아직 이제 이십 대 초년생이기 때문에 이제 뭐 부모님 관계, 형제 관계, 이제 가정을 이제 그 가정을 원만하게 지내는 게 좋다 나온 내용 같습니다.
사회적으로 명성과 부를 얻었다 하더라도 가정에 파탄이 일어나면 아무 소용이 없다. 사회생활의 근본이 되는 가정의 중요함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이제 이천이 년생은 이제 젊기 때 어리기 때문에 이제 살고 있는 가족들과의 어떤 화합을 중시하는 것 같습니다. 새해는 주위에서 충고나 자신의 단점을 지적해주는 사람이 없고 설사 좋은 의견이나 불평, 불만이 있더라도 말을 않게 되고 모든 일에 발전이 있을 수 없게 되어 버린다. 가까운 사람이나 함께 일하는 사람과 관용의 태도를 가져 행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되어 갈 것이다. 절조를 잃게 되면 파국을 맞, 맞을 수 있으니 위험에 주의해야 한다. 소원, 윗사람이나 가까운 사람이나 성취한다. 그러나 큰일에는 뜻하지 않는 장애가 있게 된다. 사업, 대외적으로 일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서는 안 된다. 확장도 불가하다. 내부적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 문제를 안고 있을 때라 볼 수 있다. 어떤 일이든지 침착한 태도를 가지고 너그럽게 포용하여 설사 자신의 의견이 다르더라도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여 부드럽게 처리해 나가도록 한다. 사업의 발전을 기대하지 마라. 바깥 일보다 오히려 내부 일에 신경을 써야 하는 때이다. 취직, 성사될 듯 하나 분주하기만 하고 아무런 소득이 없다. 바라지 말고 다른 일을 찾아보라. 아니면 집안에 일이 있다면 그 일에 전념하라. 입학, 지금까지 충분한 노력을 다한 사람은 가능하다. 인내력과 투지가 부족하여 끝까지 자신의 본분을 지키지 않았다면 힘들다. 더욱 분발하라. 이사, 관계는 없으나 굳이 움직일 필요는 없다. 조용히 있으면 아무 탈이 없을 때이다. 괜히 움직여 근심을 만들지 마라. 여행, 가벼운 여행은 상관없으니 먼 곳이나 장기간 여행은 피하고 집안에 조용하게 쉬는 것이 좋다. 연애, 서로 장래를 약속할 수 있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때이다. 남성의 경우 여성을 위한 친절한 봉사를 아끼지 않는 섬세한 마음, 여성 또한 따뜻한 마음으로 남성을 감싸할 수 있는 아량과 정감을 지니고 있는 사람으로 서로 마음이 통하는 때다. 결혼, 좋은 인연이다. 중매 결혼이면 곧 성사된다. 여자는 가정을 충실하게 지키는 현모양처의 상이다. 결혼 후에도 남편을 잘 내조하여 가정에 화평하게 된다. 출산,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출산하라. 출산 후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여아일 가능성이 많다. 다음은 천구백구십 년생. 천둥소리, 움직이는 것을 말한다. 연달아 울려 퍼지는 천둥소리가 번개를 치고 우레가 진동하는 모습을 나타낸다. 맑은 하늘이 갑자기 흐려지고 번개가 치듯이 찢어지는 천둥소리가 울리면 모두 놀라게 되고 두려움에 빠지게 된다. 천둥은 소리만 요란했지 실제로 큰 해나 위력은 없다.
운세, 크게 뻗어 발전하는 때이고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길 수 있다. 이제 지금 새롭게 변화하면서 인생 이제 뭐 큰, 큰 변화가 오고 여러 가지 변수가 올 수 있는 그런 운 같습니다. 자, 출발은 하나 전혀 성과가 없을 수도 있다. 왕성하게 활동한다. 소리는 있지만 형태가 없다. 소문만 무성할 뿐 아무런 소득이 없다. 만족할 만한 성과를 올리지 못하게 될 경우가 많으니 사물을 냉정하게 판단하는 진지한 태도가 중요하다. 침착하게 냉정하게 행동, 행동해야 한다. 힘을 충실히 쌓아서 출발하면 크게 성취 발전할 수 있다. 갑작스러운 변화가 닥치더라도 당황하지 마라. 자신의 힘으로 능히 해결되는 일이다. 매사에 욕심을 가져서는 안 된다. 아직 세운에서 벗어나지 않았다. 사업을 일으키려 하나 아직 힘이 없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시기란 뜻이다. 섣불리 일을 진행시키면 도중에 좌절되거나 큰 실패를 당할 우려가 많다. 소원, 성급하게 바라지 마라. 시간을 두고 성의를 다하라. 될 듯 하면서도 늦어진다. 재물은 지출이 되지만 희망을 버리지 말고 노력하라. 큰 일은 조금 어렵겠으나 작은 일은 성취된다. 사업, 의욕을 가지고 분주하게 활동하나 노력한 만큼 실적이 오르지 않는다. 신규 사업은 보류하는 것이 좋다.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내실을 충실하게 다듬어라. 지금은 여러가지 어려움에 부닥치게 되지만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처리해 나가면 무난히 해결될 것이다. 새로운 투자나 확장하지 마라. 생각과는 달리 실속이 전혀 없고 말뿐이다. 취직, 다소의 이견이 있어 쉽게 결정이 나지 않는다. 봄, 여름에는 가능성이 많으나 가을, 겨울은 가능성이 희박하다. 목표를 분명히 정하여 노력을 다하라. 승진, 명단에는 올랐으나 심의 과정에서 의견이 있겠으니 주위에, 주위에 선배나 윗사람의 도움을 구하라. 아니면 불가능하다. 이사, 집안의 일이 생겨 부득이 옮겨야 할 형편이 놓이게 된다. 가훈이 불길하고 놀라울 일이 발생하니 산란하다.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다. 여행, 여럿이 함께하는 것은 상관없다. 혼자 가선, 혼자 가는 것은 중지하는 것이 좋다. 여행 중에 뜻하지 않은 변고가 생겨 놀라게 된다. 연애, 일시적인 불장난의 경우가 많다. 진실성이 없고 건전한 관계가 아니다. 두 사람을 상대로 만날 경우도 있게 되는 등 좋은 관계는 아니다. 서로를 위해서 빨리 정리하는 것이 좋다. 결혼 상대는 될 수 없기 때문이다. 결혼, 여러 곳에서 들어와 중매가 성사되기 어렵다. 초혼이면 안 좋다. 중간에 말썽이 많게 되고 끝까지 가기 어렵게 된다. 그러나 재혼이면 괜찮다. 출산, 놀랄 일이 생겨도 염려하지 마라. 출산에는 지장이 없겠으나 산모에게 후환이 있겠다. 대개 남자아이다. 다음은 천구백칠십팔 년생. 자꾸 꽤 같은 거 나오네요.
젊은 여자가 시집을 간다는 뜻으로 연못 위에 천둥이 치고 수면 위에 파문을 일으킨다. 만물이 천지자연의 만물이 생성한다는 의미다. 여자가 기뻐함으로 움직인다는 뜻으로 여자의 능동적인 결혼을 먼저 서두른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 모습이 아름답거나 정상적인 결혼이 아닌 것을 말한다. 운세, 자신의 입장과 위치를 잘 파악해서 분수를 지켜나가야 할 때이다. 자신의 위치와 직분을 생각하지 않고 앞서 나가면 불행을 자초하게 된다. 눈앞의 이익이나 일시적인 쾌락에 사로잡혀 패가망신의 염려가 있으니 순간의 감정에 치우침이 없도록 주의하라. 사리사욕에 눈이 돌게 되면 한 채의 앞날도 보장받을 수 없는 불행 속에서 허덕이게 되고 실패를 따르는 자명한 일이다. 매사에 먼 안목을 가지고 영속적인 일에 정성을 다하라. 모든 계획을 뒤로 미루고 안정을 되찾아 다음 기회를 보아야 한다. 이미 때를 놓쳐버렸기 때문이다. 조바심을 갖고 뒤를 돌아보고 애석해봐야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지금 진행 중인 일도 성사되기 어렵다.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 때이다. 그러나 희망과 용기를 잃지 마라. 또다시 기회는 오게 된다. 현재의 경영사가 부진하고 계획에 변동이 있다 해도 결코 나쁘지만은 않다는 뜻이다. 조금 늦게 출발해 늦게 이루어지는 차이뿐이다. 소원, 성취되기 어렵다. 중간에 방해가 됐든지 너무 과분한 욕심을 냈든지 매사가 자신의 뜻과 같지 않다. 작은 일은 성사되겠으나 큰 일은 이루고 다음 기회를 보라. 만약 남의 의견을 쫓아서 따라가면 의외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 이제 내용이 계속 같은 거 현상, 현대, 현재 하고 있는 일을 그대로 유지하라는 내용 같습니다. 사업, 변화 주지 말라는 뜻이 되겠죠. 사업, 현상 유지에 큰 힘을 쓸 때다. 자신의 생각과 현실이 일치하지 않게 되어 어려움을 겪게 되는 시기다. 과욕은 금물이다. 자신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때가 아니므로 남의 의견을 따르거나 축소지향으로 나가면 점차 나아지게 된다. 무리한 계획이나 확장 등은 필히 실패하게 되니 명심해야 할 것이다. 만약 새로운 일이나 계획이 있으면 당장 그만두는 것이 현명한 처사다. 계약, 중도에 말썽이 있겠다. 해약되는 일이 발생하든지 남의 방해가 있으니 주의하라. 또한 상대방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등의 불길한 때이다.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사전에 충분한 대비를 하라. 취직, 대기업이나 관공직 등 연구직은 불가하다. 인직이면 외판, 아르바이트, 일용직이 괜찮다. 그러나 이전부터 해오던 본직이면 곧 된다. 승진, 아직 때가 아니다. 이미 한번 기회를 잃었다. 그러나 재차 기회가 올 것이니 조급한 생각하지 말고 기다려라.
그러나 윗사람의 강력한 끌어주면 그 가능성이 있다. 이사, 그대로 있는 것이 좋으나 꼭 해야 하는 경우라면 시일을 조금 늦춰라. 마땅한 곳을 찾을 것이다. 여행, 지금은 시기가 적절하지 않다. 또한 떠나지 못하는 사정이 생기게 된다. 다음 기회는 연기함이 좋다. 이때는 혼자 가는 것은 좋지 않다. 연애, 상당히 깊은 관계를 볼 수 있다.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고 일시적인 감정으로 만나는 경우가 많다. 여자는 나이 많은 사람 아니면 나이가 어린 젊은 사람, 유부남 등이다. 남자는 여자에게 깊이 빠져 가정 불화가 생기기 쉽다. 서로가 오래 지속하기는 어렵다. 전반적으로 운이 조금 약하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육십육 년생. 성심, 성의, 성실의 뜻으로 의미가, 어미새가 알을 품고 그 알이 부화할 때까지 둥지를 떠나지 않고 온몸으로 정성을 다하는 감동적인 모습을 가리킨다. 운세, 공동사업, 남과 더불어하는 일도 좋다. 그러나 불성실한 태도와 마음가짐은 더 큰 해를 당하는 흉계의 의미도 있으니 매사에 정성이 부족하고 열의가 없으면 중도에 좌절하거나 남에게도 의 신의를 잃게 되어 파멸을 당하는 위험이 따르게 된다. 어미새가 둥지에 든 알의 정성의를 다하지 못하면 그 알이 부화도 되기 전에 깨어지거나 병아리가 되지 않는 것과 같다. 진행하는 일이 부진해도 열과 성의를 다하여 끈기 있게 나가면 만사가 순조롭게 풀려나간다. 혼의 시기는 아니다. 일이 잘 풀린 좋은 시기다. 남에게 너무 의무하지, 의지하지 말고 자기 혼자도 열심히 성실하게 꾸준히 행하면 순조롭게 이루어진다. 진실되게 행하면 지금은 좀 어렵더라도 차차 풀리게 된다. 남의 말을 믿지 마라. 그 사람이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아무에게, 아무도 당신에게 덕이 안 된다. 설사 그 일이 좋은 일일지라도 결국은 손해가 되어 돌아온다. 조금 더 도움을 구하려 하지 말고 받지도 말아야 한다. 냉정하게 불필요한 사람은 손을 끊고 감정에 좌우되지 말아야 한다. 이것이 현재 자신을 지켜나가는 것이다. 소원! 성실과 정성을 다하면 시일이 늦더라도 반드시 성취된다. 사소한 것이라면 곧 이루어진다. 사업! 점차로 발전하는 호운의 시기로 비록 현재 부진한 일이 있더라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면 큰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왔다.
만약 다른 사람의 협력이 필요하면 주위에 가까운 사람에게 현재 상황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도움을 청하면 협조를 받을 수 있게 된다. 그러나 매사에 급진은 삼가함이 좋다. 매매, 급히 서둘지 마라. 매매는 되나 큰 이익은 없다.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자세히 알아본 후에 결정하라. 파는 것보다 매입이 더 이익이 있다. 계약, 서로 진실된 마음으로 통해야 한다. 지금까지 진행해온 일이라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다. 그러나 지금 시작한 일이라면 성실하고 차분하게 진행시켜 나가면 자신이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 급하게 서둘지 마라. 취직, 관공직, 대기업체도 무난히 들어갈 수 있으니 최선을 다하라. 승진, 주위에서 인정을 받게 되고 또, 또한 끌어주는 사람이 있다. 진심으로 성의를 다하면 아무리 경쟁자가 많아도 자신에게 돌아온다. 이사, 반드시 해야 할 사정이 없으면 옮기지 마라. 결코 좋은 시기가 아니다. 이사가는 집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여행, 해외나 국내 장기간 모두 좋다. 상용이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때이다. 연애, 깊은 사랑에 빠져 있어 주위에 충고가 있다 해도 쉽사리 헤어질 수 있는 관계가 아니다. 조금 도가 지나친 경우가 많다. 그러나 서로 미래를 약속해도 괜찮은 사람끼리 만났다고 보면 된다. 서둘러 집안의 윗어른이나 믿을 수 있는 사람과 의논하여 냉정하게 처신하여, 처신해야 한다. 건강, 심장, 고혈압, 눈병 등이다. 만약 높은 열이 있어 오래 끌면 위험하니 서둘러 치료하라. 차도가 없으면 신불에 기도하라. 마지막은 천구백오십사 년생. 가정이란 부부를 중심으로 부모, 형제, 자매를 구성한 구성원을 이루어준다. 개인의 남편의 사회활동을 돕는 내조, 가정의 화목, 자녀들의 교육 등 현모양처에 나타나는 상이다. 남자는 바깥에서 열심히 가정을 위해 남, 남녀는 각자 위치를 바로 지켜나간다. 가정의 안녕과 행복을 가져오게 된다. 운세. 사회의 모든 것은 그 기초적인 가정에서 시작된다. 그 기초가 안정되지 못하고 흔들리게 되면 사회 전체에 피해를 주게 된다. 개인 입장에서 가정이 불안하면 사회활동에 큰 지장을 받게 된다. 가정이 안정되려면 각자가 자신의 주어진 역할을 분명히 해야 되는 책무를 지녀야 한다. 각자의 마음은 서로 달라 세심한 주의를 하지 않으면 가정의 안정이 깨지고 불행을 가져오게 된다. 내부에 신경 써야 하는 시기다. 가정 내에서는 형제 간의, 부부 간의 애정, 갈등, 가족 건강, 즉 내부를 잘 살펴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한다. 매사에 온화한 마음가짐과 태도로 윗사람이나 아랫사람을 대처해야 한다. 선배나 윗사람 또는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하여 나가는 것이 좋다. 친한 사람과의 불화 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대단히 좋은 운기를 맞았다. 가정이나 사회적 활동 모두가 크게 발전한다. 설사 다수의 곤란한, 곤란한 문제가 있더라도 조금 개의치 마라. 모든 것이 뜻대로 마음먹은 대로 풀려가게 되니 필요한, 필요 없는 것 걱정이다. 주위의 환경이나 여건이 자기를 향해 유리한 방향으로 되어가는 시기다. 아래 사람의 유대를 더욱 견고하게 해야 한다. 소원, 자신의 계획이나 목표가 너무 크거나 주위의 여건이 성숙되지 않아 이루기 어렵다. 작은 일은 성취된다. 사업, 자신의 생각만 믿고 하게 되면 크게 실패를 보는 때이다. 중요한 것은 경솔한 판단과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현재 하는 일에도 벌써 차질이 생겨 곤란을 받고 있는 경우가 많다. 내부의 시비, 쟁론으로 일이 제대로 진척되지 않고 중심을 잡지 못하는 상황이다. 새로운 사업은 물론 안되고 하는 일도 내부 정비에 신경 써야 한다. 이때는 화합과 화해와 화합이 최선의 길이다. 매매, 말을 자꾸 번복하니 믿을 수가 없고 살아, 성사되기 어렵다. 만약 성사되어도 큰 손재를 당할 수 있으니 그만 중단되는 것이 좋다. 계약, 두 사람의 생각이 서로 어긋나니 큰 일을 함께 하지 못하게 된다. 상대가 배반을 하든지 아니면 구설이나 언쟁이 일어나거나 손해를 입게 될 가능성이 많으니 경솔하게 결정하지 마라. 취직, 자신이 원하는 것은 힘들다. 대기업이나 관공서 등도 기대하지 마라. 그러나 중소기업이나 작은 개인 회사 등에는 주위 사람의 도움이 있으면 가능하다. 이사, 움직이지 마라. 재난, 도난 등 집안에 우환이 발생하게 된다. 북쪽은 괜찮다. 여행, 가벼운 여행이나 가까운 곳의 단체 여행은 괜찮다. 그러나 해외여행 등 장거리와 장기간 여행은 화를 당할 수 있으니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다. 연애, 성격 차이가 많아 오래가기 어렵다. 서로 자기 주장만 앞세우고 양보심이 없어 반목이 심하다. 변덕이 많아 배반을 당하는 경우가 많다. 건강, 심장병, 고혈압, 신경과민, 호흡기 질환 등이 있다. 약을 잘못 사용한다든지 오진으로 인하여 병이 더 악화되기 쉬울 때다. 정확한 진단을 받고 이 약 저 약 함부로 사용하지 마라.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꼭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